예, 코스피하고 삼성전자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이날이었구나. 그러니까 설 연휴였죠. 이날 62,000원 익하고 있을 때 제가 뭐렇게 했노 하마 63,000원은 뚫을 것 같은데 64,000원을 뚫겠나 이런 이야기들을 했었습니다. 언제? 그 다음날 보면 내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요때가 언제고? 1월 20일. 아, 미리 이야기 드리는데요. 천천히 하려합니다. 천천히 하려하니까 동영상이 되게 깊이 있게 듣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천천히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요날, 그러니까 이게 무슨 요일이고, 그러니까 요 추석 설 연휴 동안에 제가 뭐렇게 했나 하면 그 다음날 그 63,000원은 뚫겠는데 64,000원을 뚫겠냐 이래 말을 드렸어요. 이날 같은 경우에 64,000원이 뚫을지 안 뚫을지 좀 헷갈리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 일부 물량을 좀 축소했었습니다. 요때인지 요때인지 잘 모르겠어요. 요날 오후부터 안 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물량 일부를 조금 축소를 했었다 하는 거. 그래 했었었고, 언제 샀던 거, 이어 샀던 거. 그러고 이날이 됐을 때 오후부터, 오전에 약간 매도를 했는 것 같아요. 오전에 매도를 하다가 오후부터 매도 안 했다 하는 거. 왜 안 했노 하면 65,000원을 뚫을 것 같더라고. 64,000원을 뚫고 올라갈 것 같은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고 이날이 됐습니다. 이날이 됐는데 지금 그림으로 보면 65,000원 뚫을 가능성이 높죠. 지금 현재 수가 그래 보입니다. 그러면 저 턴 같은 경우에는 하면 지금부터는 예측을 하는 게 아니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은 고점 신호들이 무진장 들었지만 65,000원을 뚫는다고 일단 생각을 하고 이제 볼 겁니다. 65,000원은 위험한 가격이면 분명하지만 그렇다고 뭐 지금 힘이 좋지, 힘이 뭐 무지 좋은데 뭐 외국인들 미친 듯이 사죠. <laughs> 그러면은 안 판다는 거지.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삼성전자가 요날 요 어디에서 그 6만 그 내일, 그러니까 그때 했던 게 내일이 수요일이었죠. 화요일날 했는 거, 그러니까 화요일날 동영상 찾아보이소. 내일 64,000원을 뚫기는 안 해요. 좀 헷갈리는데 63,000원은 뚫을 것 같다 했죠. 딱 맞췄습니다. <laughs> 맞죠? 아, 그러고 이날 오후부터는 명확하게 요때 상간의 주식을 약간 좀 정리를 했었어요. 일부 축소를 했는데 이날 오후부터는 절대 주식을 축소 안 했다 하는 거예요. 왜? 64,000원을 뚫을 것 같더라는 거지. 이게 목요일이었네요. 맞습니까? 당연히 금요일 날은 그냥 보고 있는 겁니다. 뭐를 보놓고 하면 지금 65,000원 뚫을지 말지에 대해서 계속 고민하고 있다 하는 거.
그러고 지금은 예측 안 한다는 거. 예측을 왜 안 하냐고. 일단 65,000원 뚫어 올라간다는 것들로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승부를 더 걸으라면 65,000원 뚫 것 같아 말이지. 그래서 안 판다는 거지. 그걸 언제부터 알았노 하면, 그러니까 목요일 날 오후부터 64,000원을 뚫을 것 같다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매매를 정지했다는 거. 이날은 65,000원을 뚫을 것 같은 생각들이 들고 있기 때문에 역시 매도를 정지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양구간의 매도를 다 정지했죠. 알아들으시겠어요? 이때는 당연히 매도 안 했었지. 됩니까? 그럼 이때 샀던 것들은 지금 약 한 20% 수익 났죠. 그 코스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코스피도 지금 2500의 그 그림들을 그 뭐냐, 지금 뚫냐 못 뚫냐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형태로 보면 2500을 뚫고 올라갈 것 같기도 해요. 이날은 지금 못 뚫었죠. 2490까지인데 지금은 뚫는다는 쪽에 더 가깝습니다. 물론 여기서 제일 핵심은 누굽니까? 외국인이죠. 외국인이 이제 포지션을 바꿔보면 곤란한데, 외국인은 지금 무진장 사고 있죠. 아직 그러니까 이때 시작했던 외국인들 여기서부터 계속 샀다 했잖아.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지. 그러고 좀 더 길게 보면 이때 샀던 외국인들, 작년 10월 달이죠. 부터 왔던 외국인들, 이때 오는 외국인들이 아직 일관성을 갖고 있다. 삼성전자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인 게라 이때 10월 26일인가 언제 여어디서부터 샀던 외국인들 여어디 있네요. 이래 쭉 왔던 외국인들, 또 이 오는 외국인들이 일관성이 있다는 거지. 그래서 그 이날의 견지에서 주식이 오를 수 있다 하는 아주 기본적인 생각들은 계속 유지 중이고 그건 변함이 없습니다. 단지 단기적으로 64,000을 뚫냐 5,000을 뚫냐가 이 지점에서 고민이 계속 됐었는데, 지금은 65,000원 뚫는 그림이다 로 정리를 하고 다음 주를 한번 볼락합니다. 자, 정리 안 해보겠습니다. 코스피 삼성전자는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프 거의 같죠. <laughs> 이때부터 이때까지, 이때 제가 이 두 지점에서는 안 판다 했잖아요. 근데 이 지점에서는 판다 했잖아요. 아니, 이 두 지점에서는 팔았죠. 동영상 보면 그렇습니다. 근데 이 지점에서는 안 팔았던 게 이때 실었던 외국인들의 그 포지션이 이때 여전했다는 거. 그렇게 계속 따라왔죠. 이때는 안 팔았다는 거. 계속 안 팔았는 동영상이 나오죠. 그 안 팔았는데 이때 여기서는 사실 6만원대 또 샀었어요. <laughs> 제가 방송은 뭐 했는데 이때 또 샀죠. 예, 또 샀붙지. <laughs> 이래 안 팔고 이때 샀으니까.
제자는 요 팔락했지. 곽 소장 여기서 왜 안 파노 있겠고, 태님 여기서 왜 더 사노 있겠고, 어쨌든 간에 그랬는데, 이날 제가 그 연휴에 말씀드린 대로 이날 6만 3, 이날의 평단이 그 62,000원대 있었어요. 근데 느낌상 63,000원 뚫을 것 같은데 64,000원 안 어렵겠나를 그 다음날 예측을 했습니다. 이 예측이 아니고 그 방송을 보면 그 다음날에 대한 예측입니다. 맞췄죠. 그리고 이날 뭐 하면 아 역시 64,000원 뚫겠냐 하는 생각들을 좀 계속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마 이날 오후부터 일부 축소를 좀 했을지 싶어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러고 이날 오전에도 일부 물량을 축소를 하다가 오후에 정지했다는 거. 왜? 64,000원을 뚫을 것 같았다고. 이날까지 64,000원을 못 뚫었었죠. 그래서 이날로 넘어왔는 겁니다. 근데 지금 포지션은 이때부터 이 상승들에 대한 생각들은 변함이 없다. 계속 가져가고 있죠. 계속 가져간다. 언제 꺾이냐고 모릅니다. <laughs> 그거는 계속 갑니다. 예, 계속 가는데 어느 지점에서 외국인과 다른 걸 종합적으로 봐서 판단을 할 겁니다. 지금 계속 간다. 고점은 고점이지만. 그러나 그 다음 주 월요일에 대한 그 뭐냐 내 생각 그 배팅을 꼭 해라면 51% 해라면 65,000원을 뚫고 올라갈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삼성전자는 턴이 이 지점부터 이런 어떤 대세의 거를 하나의 시나리오로 봤다는 거라는 거지. 시나리오. 그리고 이 지점에서 상승할 때는 이 시나리오를 가만히 안 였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팔았고 여기서 팔았는 거고, 요 지점에서 이 상승에서는 이 시나리오를 일부러 봤던 겁니다. 제 말 이해되시잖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어요? 그러고 그 뭐냐 그 나날이 매일매일 지금 가격들이 어디 되는지에 대한 변동들을 보는 겁니다. 여기서는 예측을 안 합니다. 65,000원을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65,000원을 뚫을지 안 뚫을지 솔직히 모릅니다. 그걸 왜 알겠어요. 그런데 65,000원을 뚫을 가능성이 높아졌는 거지. 이날 같은 경우는 65,000원에 대한 꿈도 안 꿨어요. 우회될지를 잘 꿈도 안 꿨는 건 아니고 이 다음 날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다음 날 65,000원 올라가는 거는, 그러니까 이날에 그자 이 그림이 나올 수 있다는 거는 생각하고 있지만, 이날에 있잖아. 이날에 이 그림이 갑자기 나온다는 거는 꿈도 안 꾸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6만, 이제 내 말 이해되시잖아요. 그 다음날 그림에서는 64,000원이 어려울 거야 이 말을 했던 거고, 여기서부터 이 대세 상승은 한 가지 시나리오로 있었던 겁니다. 알아들으시겠죠? 그래서 다음 주에 대한 삼성전자의 분석은 그 월요일 날, 월요일 분석만 하자. 그건 그 다음 날 봐야 되겠지. 지금 그 매매나 매매 강도를 봤을 때는 65,000원을 잠시든 우회됐든 간에 뚫어 올라가지 않을까. 올라갔다 내려오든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이까지 알아듣겠어요. 그럼 그날 봐야 되겠지. 근데 그 제가 그 화요일 날 했던 방송에서도 말했죠. 외국인이 강하게 사면 65,000원 뚫을 거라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 영상을 보세요. 근데 지금 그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강하게 산다면 65,000원도 뚫을 거다 했고 2,500도 뚫을 거라 했습니다. 그런 방송을 화요일 날 했었어요. 근데 지금 그 그림이 돼가고 있네요. <laughs> 뭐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현재까지는 그 화요일 날 6만 외국인이 사면 65,000원 뚫을 거다. 외국인 포지션. 외국인이 사면 2,500 뚫을 거다는 포지션. 그 말 했습니다. 그날 동영상을 다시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내일, 그날 이래 말했다고. 내일 그 64,000원을 뚫기는 어렵겠지만 63,000원 이상 간다고 이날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다. 요날. 그래 이야기를 했단 말이다. 요 연휴 동안에. 그런데 동시에 무슨 말을 하고 있노 하면 외국인이 강력하게 산다면 65,000원도 뚫을 거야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은 그 시나리오로 가고 있는 것 같다. 내일 때 뭐 되냐고 월요일 날 그때는 외국인들이 만약 시나리오를 바꾸면 그때 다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시나리오를 다시 바꿔야 되겠죠. 지금 몇 가지 시나리오가 더 있거든. 뒤에 여기서도 시나리오들을 지금 준비 중입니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몇 가지 시나리오에 대한 대책들이 서 있는데 그건 여기서 다 말씀을 못 드리게 돼요. 방송상. 어쨌든 현재 지점에서 월요일에 대한 예측들은 화요일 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외국인이 강력하게 사면 65,000원을 뚫을 거고 또 뭐고 2,500이란 코스피를 뚫어갈 거라는 그 지점들의 그림이 이미 나오고 있다. 그럼 그 가능성이 아주 높아지고 있는 그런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1월 28일 코스피와 삼성전자 분석이고 다음 주 월요일에 대한 예측, 주초에 대한 예측이라고 해도 되겠죠. 를 잠시 해봅니다. 전망들 해봅니다. 저는 왜 할 거냐고요. 만약 이 조시가 계속 유지되면 절대 안 팝니다. 그냥 들고 갈 겁니다. 제자도 팔지 마라 할 거라. 그래가 언제 파냐고. 그 다음 주에 생각해 볼게요. <laughs> 어쨌든 안 판다는 거지. 만약에 이 조시가 유지된다면 꼭 이날 오후나 이날의 어떤 분위기 모양으로 안 판다. 뭐를 보냐고 잔고 증가하는 걸 즐길 거다 하는 거예요. 1월 28일 날 삼성전자와 코스피 분석이니까 참고해서 끝.